98페이지에 3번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 ABCD가 있는데 여기 있는 A를 접어가지고 여기 C에 오게 이렇게 만들었대. 그랬더니 AB가 4고 AP는 6이고 뭐 정보 이렇게 많이 줬네, 그지? 일단은 할 수 있는 거 먼저 해볼까? 저 관련 개념이 뭐였어? 종이접기는 무조건 종이 접기. 종이접기는 어떻게 푼다? 첫 번째 접은 각, 그 다음에 엇각, 요런 애들이 사용된다. 첫 번째. 두 번째 뭐? 이등변 삼각형이 어딘가 등장하더라. 이게 핵심 키워드가 되더라. 요 두 가지를 일단 가지고 출발하자. 그러면은 일단 여기 6, 6 이런 건 뭐 접은 각도 아니지만 어차피 여기 6일 거 아니야. 여기 4일 거 아니야, 4. 접은 거 그대로네. 근데 우리가 찾는 접은 각이 누구야? 이거죠, 이거. X. 엇각이 누구야? 엇각 여기네. 아, 이거 두 개가 이등변이네. 여기 6이네, 6. 된 거야? 그러면 Q가 얼마인지 나오죠. Q. QR. 아, Q가 얼마인지, QR이 얼마인지 나오죠. 그럼 이거 피타고라스 쓰면 되니까 36에서 16 빼면 되니까 20이네. 2루트 5네, 2루트. 그 다음에 얘가 원하는 건 뭐야? 탄젠트 x의 값을 구해주세요. 탄젠트 x. 탄젠트 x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탄젠트 x를 구하려면은 x를 포함시켜서 뭔가 직각삼각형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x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뭐 편한 대로 만들면 되죠. 이런 식으로 만들어보자. 이렇게. 이렇게 만들어도 되잖아. 아, 당연히 이렇게 만들어도 돼. 똑같은 거야. 근데 이렇게 만들어도 되죠. 근데 이렇게 만드는 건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, 왠지. 맞지? 잘 안 보이잖아. 이렇게 보는 게 더 잘 보일 것 같아. 이해된 거지? 자, 이제 계속 갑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뭐 할까? 이 상태에서 아, 이거 잘 안 보이네. 반대쪽이 더 잘 보이네. 이게 더 잘 보이네. 맞지? 여기가 더 잘 보이잖아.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야? 2루트 5잖아, 2루트 5. 이렇게. 아, 되고 있죠? 그러면은 여기가 2루트 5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였어? 6이잖아, 6. 맞지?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야? 2루트 5잖아. 맞지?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야? 6-2루트 5죠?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4잖아. 탄젠트 x가 얼마인지 나와버렸지. 돼?